비가 내리던 그 아침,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그녀의 심장을 두드렸다. 오늘도 시작인가? 10년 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결혼. 처음에는 달콤했다. 손을 잡으면 따뜻했고 함께 웃으면 세상이 밝게 빛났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사랑은 서서히 흉기로 변했다. 말 한마디, 무심한 시선, 끝없이 이어진 무관심이 그녀의 마음을 조금씩 갉아먹었다. 처음에는 참고 또 참았다. 친구에게조차 말 못하고 밤마다 베개에 얼굴을 묻고 흐느꼈다. 하지만 어느 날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깨달았다. 이대로는 살 수 없어. 내 삶은 내가 찾아야 한다. 그녀의 결심은 곧 전쟁의 시작이었다. 현실은 그녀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잔혹했다. 남편은 자존심과 권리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막아섰고 주변 사람들은 걱정과 경고를 늘어놓았다.
조심해, 쉽지 않을 거야. 아이에게도 영향이 있을 수 있어.
하지만 그녀는 알았다. 이 싸움은 반드시 내가 끝내야 한다는 것을. 그녀는 발버둥쳤다. 변호사 사무실을 전전하며 서류를 준비하고 증거를 모으고 밤새 이혼 사례를 연구했다. 모든 서류 하나, 이메일 한 통에도 심장이 뛰고 손은 떨렸다. 밤이 깊어도 잠이 오지 않았다. 눈물과 피로로 몸은 지쳐갔지만 마음속 한켠에는 희망이 있었다. 나는 반드시 내 삶을 되찾을 거야. 재판은 길고 고통스러웠다. 남편은 변함없이 방어했고 법정에서는 조롱과 권위가 그녀를 시험했다.
이혼이라니 내가 감당할 수 있겠어?
주변의 속삭임과 시선이 칼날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밤마다 혼자 울면서도 마음속에서는 다짐을 반복했다. 포기하지 않는다. 내 삶을 위해 싸운다. 그리고 드디어 재판 날. 법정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심장은 터질 듯 뛰었다. 눈앞의 모든 시선이 그녀를 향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렸지만 결심은 단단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싸울 시간이다. 변호사와 함께 준비한 증거, 감정이 실린 진술, 그리고 끝없는 참음과 인내. 그 모든 것이 결판을 내는 순간이었다.
판사가 판결문을 내밀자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받아들었다. 눈물이 쏟아졌다. 슬픔과 분노, 안도와 해방감이 뒤섞여 그녀의 얼굴을 적셨다. 비로소 깨달았다. 눈물과 발버둥, 그 모든 고통은 헛되지 않았다. 그녀는 길게 숨을 내쉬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빗줄기 사이로 햇살이 비치기 시작했다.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었다. 세상은 여전히 차가웠다. 하지만 그녀는 이제 두렵지 않았다. 모든 눈물은 그녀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모든 싸움은 그녀를 자유롭게 만들었다. 이제 그녀는 알았다. 끝이 아니라 진정한 시작이라는 것을. 눈물로 쓴 이혼 분투기. 그 싸움 속에서 그녀는 다시 태어났다.